예, 어, 안 나온 친구들도 있고. 아, 오늘 제목이 뭐냐면 전도를 어떻게 해요? 삼백 퍼센트 응답으로. 아, 이, 이렇게 제목을 정해서 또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아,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음, 방-, 당부하신 것이 있어요. 명령하신 것도 있고 우리에게 꼭 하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전도예요. 그런데, 어, 많은 렘넌트들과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굉장히 어떻게 하면은 힘들어해요. 전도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전도하는 게 부끄럽대요. 전도 못하겠대요. 전도는 특별한 사람만 하는 거래요. 전도는 누가 하는 거냐? 목사님만 하는 거래요. 어, 그래서 전도는 못하겠대요. 어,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면 이 전도는, 어, 우리에게 응답으로 연결된다라고 그래요. 전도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 우리 렘넌트들이 이 부분들을 좀 마음에 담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어, 렘넌트가, 음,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 엄청나게 좋아해. 그래서 요리하는 대학을 들어갔어요. 그 대학에 들어가가지고 요리하는 방법을 배우고 여러 가지를 다 배웠어. 그래서 졸업을 했어. 근데 이제 이 렘넌트가 일본에서 요리를 배워보려고 일본의 음식점에 취직을 한 거예요. 아, 대학에서 졸업을 했어. 공부도 잘했어. 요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지식도 갖고 있어. 근데 이 친구가 일본에서 가장 유명하다라고 하는 음식점에 딱 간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취직하고 싶다고. 근데 취직을 딱 했는데 제일 먼저 뭘 시키느냐? 뭘 시켰을까? 어? 예? 아, 설거지는 처음부터 안 시켜요. 뭐 시키는지 알아요? 바닥 청소. 그러니까 계속 바닥 청소하는 거야. 요리하는 사람들이 요리를 하다가 떨어진다? 그거 다 닦아내고 주방을 계속 깨끗이 치우기만 하는 거예요. 그걸 몇 개월 했느냐? 육 개월 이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요리를 안 가르쳐줘. 자기는 취직을 했는데 어, 바닥 청소만 육 개월을 하는 거야. 어떻게 될까? 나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그리고 또한 그 음식점에서 최고의 주방장도 자기한테 거들떠도 안 봐. 자기 이름도 안 불러.
아무도 자기가 대학에서 졸업을 하고 공부를 잘하고 그리고 또 요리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걸 아무도 몰라. 관심 없어. 분명히 자기가 이제 서류를 냈을 때는 분명히 내가 무슨 대학을 나왔고 무슨 요리를 배웠고 그랬다 어떤 공부를 해서 점수가 몇 점까지 나왔습니다. 다 제출을 했는데 봤을 텐데 관심이 없어. 육 개월 동안 청소만 하래. 어, 그러니까 청소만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요리를 하나도 안 배우는데. 그래 이제 청소가 다 하고 나서 이제 이 사람이 하, 너무 힘들어가지고 찾아갔어. 어, 요리 주방장에게. 아, 왜 육 개월 동안 나 청소만 시키냐고. 그랬더니 그래? 그러면 다른 일 좀 해보자. 아, 그래? 그러면 감사하다고. 그래? 내일부터 그러면 설거지해. 그래서 설거지를 또 육 개월 동안 계속하는 거예요. 요리는 안 배워. 설거지만 계속해. 자기는 대학을 나왔어. 졸업했어. 최고의 학벌을 가졌어. 그랬던 학교에서도 일 등을 했어. 요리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지식을 갖고 있어. 근데 자기는 갔는데 육 개월 동안 바닥 청소시키고 또 이제 내가 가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가서 얘기했더니 육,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설거지만 시켜. 어떻게 할까요? 나갈까 말까? 나가야 돼 말아야 돼? 예? 나가야 돼? 말아야 돼? 응? 계속 설거지만 해? 아, 그래서 또 육 개월 또 설거지 또 했어요. 일 년을 설거지라는 거예요. 아, 일 년을 설거지를 하는데도 거들떠도 안 봐. 와, 근데 또 육 개월 또 설거지. 이 년 동안 설거지만 했다니까요? 어떻게 할래요? 나가야 돼, 말아야 돼? 나가야 돼, 말아야 돼? 안 나가 계속 설거지만 할까? 어, 설거지만 계속해요. 그, 이 사람은 안 바꿔요. 요리사는. 왜 주방장이? 왜냐면 자기 밑에는 요리 잘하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 근데 이 사람 가르칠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알아서 나가라는 거야. 그리고 또 이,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는 일본 사람이고 일본 애들도 가르치기도 지금 시-, 힘든데 한국 사람이 와가지고 취직시켜달라서 했는데 아, 그런데 이 사람이 계속 설거지만 이 년을 했는데 거들떠도 안 봐. 나가야 돼 말아야 돼? 아니 일본에 요리 잘하는 사람 많다니까. 나갈까요 말까요? 안 나가? 설거지만 계속할래? 어? 진짜? 어, 그래 설거지만 계속해요. 근데 또 육 개월 또 설거지만 했어. 어떻게? 이제 이 년 육 개월을 설거지만 했다니까? 어떡할래요?
나가요, 말아요? 어? 말라? 설거지 계속할래? 어, 그러는 설거지만 계속해? 응, 오케이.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이 년 반을 설거지만 계속 하다가 아, 안 되겠는 거야. 도저히. 그래서 설거지를 다 하고 나서 이제 다 퇴근을 하고 주방장이 텅 비었을 때 밤에 혼자서 거기서 이제 설거지하면서 옆에서 이렇게 요리하는 걸 보면서 자기가 요리를 자기가 직접 한 번씩 한 번씩 따라해 보는 거야. 또 안 되니까 다음날 또 설거지하면서 또 보는 거야. 아, 저렇게 하는구나. 또 밤에 또 그걸 하는 거야. 계속 이거를요, 육 개월 동안 했어요. 어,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요리사 한 사람이 배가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못하겠다고 나가버리니까 그 자리가 빈 거야. 그럼 어떡해? 갑자기 나갔는데 누군가 시켜야 되잖아. 그랬을 때 이 사람이 내가 해보면 어떻겠냐고. 아이, 그래? 그럼 네가 한번 해봐. 근데 했는데 잘하는 거예요. 왜? 육 개월 동안 봤거든. 자기가 밤마다 밤늦게까지 했거든. 그건 눈에 하나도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아, 그런데 이 사람은 벌써 그, 이, 그 음식점에서 하는 요리들을 다 머릿속에다 입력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죽도록 설거지만 이 년 반을 계속한 옆에 친구는 계속 설거지만 해. 근데 이 친구는 설거지 이 년 반 하면서 밤마다 그걸 배운 거예요. 혼자서. 어떻게 될까? 쓰임 받는 거예요. 어, 요리사가 딱 봤어. 어, 괜찮게 하네? 야, 너 어떻게 배웠어? 밤마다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일을 시키는 거야. 다른 일을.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 친구를 그 최고의 주방장이 자기 레시피, 자기 요리 책을 줬어요. 그 친구가 우리나라의 굉장히 유명한 셰프가 됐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전도는 누가 얘기한 거냐? 교회에서 목사님이 얘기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얘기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정말로 너가 정말 생명 살리고 전도하는 데다가 마음을 둬봐. 그럼 내가 뭘 하겠다? 응답으로 연결할게. 어떤 친구는요, 내 힘으로 열심히 해. 그럼 백 퍼센트 내가 응답받을 수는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백 퍼센트 응답받는 게 아니라 귀신의 힘을 가지고 다른 힘을 가지고 열심히 해요. 이백 퍼센트 응답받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그걸 뛰어넘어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아니야. 삼백 퍼센트 응답을 주신다니까. 그 응답이 뭐냐면 지난주에 얘기했죠. 학업을 삼백 퍼센트 응답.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찾아내는 거야. 어떻게 찾아요? 지난주 말씀에서 나왔어요. 오늘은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방향을 맞춰요. 그러면 하나님이 삼백 퍼센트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이 이뤄 가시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전도할 때 그럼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전도할 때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전도는요, 너무 어려워요. 힘들어요. 부끄러워요. 아니 어떻게 친구한테 가가지고 야, 나 교회 다녀. 너 예수 믿을래? 야, 네가 예수 믿는다고? 아이고 참 웃기고 앉았네. 거들떠도 안 봐. 그리고 또 비웃어. 코웃음 쳐. 야, 나 오늘 교회 가야 되는데 너 같이 갈래? 미쳤냐. 안 본다니까? 그러니까 부끄러워. 두려워. 말하지 못해. 그래 또한 힘들어. 뭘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전도는요, 하나님이 하라고 한 이 전도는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리 스스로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전도할 때 일어나는 일을 먼저 알아야 돼요. 전도할 때 어떤 일이 하냐? 아무 반응이 없어요. 내가 전도했는데, 내가 그 현장을 놓고 기도했는데, 정말 내 친구들이 정말로 예수 믿으라고 기도해줬고 전도하려고 마음을 뒀는데 아무 변화가 일어나질 않아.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변화가 일어나요. 눈에 안 보여. 아까 얘기했죠. 그 요리하는 친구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고 그랬던 자기는 요리에 대한 지식도 많고 뛰어난 정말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음식점을 딱 갔는데 육 개월 동안 청소만, 바닥 청소만 시키고 이 년 반 동안 설거지만 시켰는데 아무도 거들떠도 안 봐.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설거지만 한 게 아니에요. 그래야 알았니? 무조건 설거지만 하면은 넌 설거지 인생밖에 안 되는 거야. 너를 누구도 안 알아줘. 너가 무슨 능력을 갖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이 친구가 무슨 능력을 갖고 있는지 누가 알아? 아무도 모르지. 설거지하는 애로만 알지. 그런데 이 친구는 그 밤에 아무도 모르게 뭘 했냐? 계속 요리를 보고 그걸 가지고서 밤마다 연습을 한 거예요. 우리가 진짜 영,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기도하고 그 영혼을 놓고 계속 기도하고 예수 믿기 위해서 마음을 두고 계속 있는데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어요. 거들떠도 안 봐. 신경도 안 써. 비웃어. 깔봐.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영적인 세계에 사단과 흑암이 벌벌 떨어요. 목사님이 옛날에 군대에서 우리 내무반에 예수 믿는 사람이 목사님 혼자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혼자서 난 예수 믿는 줄 알았어. 친구 거기 내무반에서 이제 같이 밤에 술을 먹는데 목사님이 술을 안 먹었거든. 두들겨 맞았어요. 얘 예수쟁이라고 엄청나게 진짜 두들겨 맞고 완전히 조인트 까고 그래가지고 우리 아, 우리 자녀들은 알아. 목사님의 여기 발에 보면은 조인트 자국이 엄청나게 많아서 흉, 흉질 정도로 엄청나게 많아요. 그때 다 맞은 거예요, 거의. 그 정도로 힘들었어. 그러면서 아무리 내가 기도를 하고 아무리 해도 변화되는 게 없어. 딱 육 개월 지났는데 최고 고참이 나한테 와서 뭐라 그러냐. 야, 내가 장로 아들이야. 또 옆에 상병이 중간쯤 되는 친구가 딱 와서 야, 내 아빠가, 내 큰아버지가 목사님이야. 또 어떤 애가 야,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씨씨씨 순장이었어. <laughs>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절반이나 돼. 근데 얘네들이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 나한테. 널 보니까 진짜 예수 믿는 것 같아. 그러고 나서 뭐라 그러냐. 딴 친구들이 와서 나한테 기도 제목을 주는 거예요. 내가 밤마다 악몽을 꿔. 내가 너무 힘들어. 나 좀 도와줘. 개인적으로 와서. 그런데요, 육 개월 딱 지나는데 어떻게 되냐면 그 내후, 그 대대 소대장 대대장이요. 중, 중대장이 어떻게 보면 거기에 행정병을 뽑아야, 뽑아야 되는데 누굴 뽑았느냐? 다 불신자들이거든. 근데 나를 뽑았어요. 목사님을. 왜 뽑았느냐? 이 내무 안에 있는 사람들이 추천해줬어. 얘는 정직할 것 같아. 바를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됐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영적인 세계가 변화가 된다니까요. 부끄러울 수 있어요. 깔볼 수 있어. 힘들 수 있어. 괜찮아. 영적인 세계가 변화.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영적인 세계가 변화가 되면 내 삶이 바뀌어요. 내 삶이 바뀌기 시작해요. 규모가 잡혀. 바르게 해야 돼. 내 생각이 조금씩 업그레이드 돼. 내가 해야 될 것들이 발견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찾아져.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당연히 하나님의 축복이 그다음부터 따라오는 거죠. 아까 전에 요리하는 친구 얘기했잖아요. 요리하는 그 친구가 설거지만 하면 계속 설거지밖에 못한다니까? 근데 이 친구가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내 삶이 변화가 일어나. 조금씩 내가 기술을 얻어. 와, 이 음식점에서 요리하는 걸 내가 다 배우게 되는 거야.
그러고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가 습득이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건이 탁 터져. 터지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이 친구가 이제 내가 하면 어떻겠습니까? 딱 하니까 어, 시켜봤네? 잘하네? 너 어디서 배웠어? 밤마다 내가 했어요. 그래? 네가 좀 해봐. 나중에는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 그 큰 대장 요리사가 그 사람이 자기 레시피 요리책을 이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 대장 요리사가요, 최고의 요리장이 자기 레시피 못 줘요. 알죠? 자기 레시피 안 준다니까? 누구에게 주냐? 가장 믿을 만한 사람. 자기 대를 이어서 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요, 요리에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셰프가 됐다니까? 전도 똑같은 거예요. 이 일이 일어난다니까요. 삼백 퍼센트 응답은 쉽게 돼요. 그러면 두 번째, 이제 간단하게 어디서 전도해요? 그러면 어디서? 첫 번째, 아무나 아무 곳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황금어장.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짜 복음 필요한 사람에게 하는 거예요. 아무에게나 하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야, 너 예수 믿을래? 이게 아니야. 딱 봐요. 그러면 뭐가 보이느냐? 진짜 제 복음 저는 복음 안 들으면 안 되겠다. 이런 애가 있어요. 영적으로 심각한 아이들. 맨날 사건 사고가 터지는 아이들. 질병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아이들. 아무도 자기 말을 안 들었고 자기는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이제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아이들. 악몽에 시달리는 아이들. 귀신이 보이는 아이들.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아이들. 너무나도 힘든 아이들. 이런 아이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황금어장이라고 그래요. 안 전하면 어떻게 되냐? 사각지대가 돼요. 이게 무슨 말이면 그 친구에게 복음 안 전하지 그 사람 애 때문에 영향을 받아요. 복음 안 전하니까. 영적 문제가 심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내, 군대에서 그 내무반에게 누구도 복음을 안 전해. 그 친구를 놓고 기도도 안 해줘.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느 날 영적 문제 심각하게 오니까 그러니까 총 가지고 내무반에 돌아서 쏴 죽이는 거예요. 목사님, 내무 군대 다닐 때도 그랬어요. 어떤 친구가요. 예? 영적 문제 심각한 애가 있어. 다 거들떠도 안 봐. 왕따야. 고문관이야. 그런데 가만 내비뒀어. 아무도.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되어졌냐. 어느 날 총 가지고 자기 여기다 놓고서 총 쐈어요. 죽었어요. 우리 내무반에서 있었더니.
여러 가지 일이 있어요. 안 전하면 이렇게 되는. 그러면 안 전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재앙지대가 돼요. 재앙이. 어떤 재앙지대가 돼요? 나한테 영향을 받는다. 내가 영향을 받는다니까. 내가 그 재앙 속에, 문제 속에 빠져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진짜 전도해야 돼요. 하나님이요, 전도는 삼백 퍼센트 응답으로 연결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전해요? 어떻게? 어떻게 전하는 건데요? 전도하는 걸 알아야 돼요. 첫 번째, 그리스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야, 너 문제 다른 것으로는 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할 수 있어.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너가 놓고 마음에 영접하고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응답하셔. 아니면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내 친구들 중에 주위에 어떤 친구가 있느냐? 예수는 믿는데 지금 예수를 안 믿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에게 뭐라 그러면 이 얘기해줘요. 너가 예배 회복해야 돼. 너가 정말로 기도 속으로 들어와야 돼. 그러면 돼. 하나님이 너를 도우시면 돼. 이게 전도예요. 다른 게 전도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뭐냐? 하나님이 너에게 진짜 응답을 주시면 돼. 진짜 응답. 가짜 응답이 있어요, 그러면? 예, 가짜 응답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알고 있는 건 어떻게 보면 가짜 응답이에요. 어떤 응답이냐? 아, 내가요, 백억을 나에게 주세요. 가짜 응답이에요, 그거. 어, 백억이 들어오는데요? 어, 좋지. 그런데요, 백억이 잠깐 들어오면 뭐해? 결국에 내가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그 돈이 도둑 맞고 뭐하고 다 빠져나가요. 사기꾼한테 당하고. 어떤 친구가요, 어떤 사람이 이제 뉴스에서 봤는데 어떤 사람이요, 코인을 했어. 비트코인을. 비트코인을 처음에 적게, 적은 금액으로 했나 봐. 그런데 이게 엄청나게 불어난 거야. 갑자기 천만 원인가 딱 넣는데 얼마가 됐니? 백억이 돼버렸어. 자기 통장에 백억이 있어. 좋겠어, 안 좋겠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지. 백억이 있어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기쁜 거야. 너무 좋은 거야. 야, 즐거운 거야. 그런데 몇 개월 있다가 그 백억이 사라졌어. 왜 사라졌을까? 해킹 당해가지고 다 빼간 거야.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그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그건 진짜 응답이 아니에요. 진짜 응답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모든 것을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게 진짜 복, 응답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전도는 삼백 퍼센트 응답으로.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과 뭘 하냐? 삼 집중하는 겁니다.
말씀, 기도, 학업 집중하세요. 승리하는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최고의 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발걸음 속에 정말로 전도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고, 어, 세상에서 말하는 응답, 또한 귀신과 사단, 마귀가 주는 응답이 아닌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주시는 삼백 퍼센트 응답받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를 통해 정말로 생명을 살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져서 정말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